저는 왕의 승은을 입고도 아이를 낳지 못해 쫓겨난 무수리 옥분입니다. 아니, 아이를 낳지 못한 게 아니라 중전마마에게 씨를 말려졌습니다. 태기를 돕는 보약이라며 매일 아침 중전이 제게 먹인 그 약. 알고 보니 여자의 자궁을 돌밭으로 만드는 단산탕, 즉 불임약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독약에 몸이 망가진 채 왕실을 저주했다는 누명을 쓰고 짐짝처럼 버려졌지요. 그렇게 십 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기막힌 진실을 목격했습니다. 중전이 낳은 귀한 세자 저항. 어찌하여 전하가 아니라 중전의 처소를 드나들던 김내관과 똑같이 생겼단 말입니까? 내 씨를 말린 중전, 그리고 내 씨의 핏줄을 왕좌에 앉히려는 더러운 음모. 이제 제가 그 껍데기를 벗기러 다시 궁으로 들어갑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소인의 이름은 옥분이라 하옵니다. 지금은 도성 밖 십리 떨어진 산자락 찬바람 들이치는 초가에서 삿바느질로 겨우 입에 풀칠이나 하고 있는 천한년이옵니다. 허나 이런 저에게도 한때는 구중궁궐 가장 깊은 곳 나랏님인 주상 전하의 숨결을 나누었던 꿈같은 시절이 있어서옵니다. 오늘 소인이 이토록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입을 연 것은 십 년 전 그 화려했던 궁궐 담장 안에서 벌어졌던 끔찍하고도 추악한 진실을 세상에 고발하고자 함이옵니다. 그날 제 뱃속의 핏줄이 왜 말라 비틀어졌는지 그 원통한 사연을 들어주시옵소서. 십 년 전 소인은 수라간에서 물이나 깃던 하찮은 무술이었사옵니다. 손등은 거북이 등껍질처럼 터져 있었고 옷에서는 늘 쉰내가 진동했지요. 감히 하늘 같은 전하의 용안을 뵙는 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파리 목숨이었습니다. 허나 운명이 뒤바뀐 것은 늦은 가을밤이었사옵니다. 술에 잔뜩 취해 홀로 비틀거리는 전하를 마주쳤을 때 소인은 바닥에 납작 엎드려 벌벌 떨었어서옵니다. 그런데 전하께서는 더러운 제 손목을 낚아채시더니 제 턱을 들어 올리시더이다. 눈매가 그 아이를 닮았구나. 알 수 없는 말씀을 하시던 전하의 눈빛은 뜨거웠고 그 거친 손길에 소인은 그만 넋을 잃고 말았지요. 가자, 내 곁에 있어라. 그 한마디에 물동이를 내팽개친 저는 짐승처럼 끌려가 전하의 침소에 들게 되었고 하루아침에 승은 상궁이 되어 비단 이불을 덮는 호사를 누리게 되어사옵니다.
꿈만 같았습니다. 퀴퀴한 땀냄새 대신 은은한 향 냄새가 감돌고 상궁들이 제게 아기씨라 부르며 머리를 조아렸으니까요. 비록 다른 궁녀들은 천한 것이 꼬리를 쳤다며 수군거렸지만 전하의 총애만큼은 진심이셨습니다. 며칠 뒤 전하께서는 제 손을 꼭 잡고 간곡히 말씀하셨지요. 옥분아, 부디 아들을 낳아다오. 그리하면 내 너를 정식빈으로 책봉하고 평생을 지켜주마. 그 따뜻한 약속에 소인은 맹세했습니다. 내 목숨을 바쳐서라도 전하의 핏줄을 생산하겠노라고요. 하지만 그것이 제 불행의 씨앗이 될 줄은 그때는 미처 몰랐사옵니다. 어느 날 중전마마께서 저를 부르셨습니다. 투기가 심하기로 소문난 분이라 잔뜩 겁을 먹고 갔으나 마마께서는 뜻밖에도 자애로운 미소로 저를 맞이하셨습니다. 천한 신분으로 승은을 입었으니 그 복이 크구나. 내 친정에서 구해온 귀한 보약이니라. 여인의 몸을 따뜻하게 하여 태기를 돕는 신비한 약이니 한 방울도 남기지 말고 마시거라. 소인은 그저 감읍하여 성은이 망극하옵니다를 연발하며 그 뜨거운 탕약을 단숨에 들이켰습니다. 혀가 마비될 정도로 쓰고 목구멍이 타들어가는 듯한 맛이었으나 전하의 아기씨를 갖게 해줄 보약이라 믿으며 매일 아침 그 약을 핥아먹었지요. 중전마마께서 그 모습을 보며 입꼬리를 살짝 올리셨는데 그것이 뱀이 먹이를 삼키기 직전에 짓는 미소인 줄은 꿈에도 몰랐사옵니다. 하지만 보약을 백날을 마셔도 소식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배는 송곳으로 찌르는 듯 아파왔고 하혈은 멈추지 않았지요. 결국 무술인연이 요사스러운 굿판을 벌여 왕실을 저주했다는 누명을 쓰고 소인은 비오는 밤 짐짝처럼 마당으로 끌려나갔습니다. 전하께서는 내 너를 믿었건만 실망이다라는 차가운 한마디만 남기고 뒤돌아 가버리셨지요. 버림받은 제게 중전마마가 다가오시더군요. 그리고 빗소리에 묻혀 아무도 듣지 못하게 제 귀에 속삭이셨습니다. 어리석은 것. 네가 마신 그 약이 무엇인 줄 아느냐? 그것은 태기를 돕는 약이 아니라 영원히 아이를 가질 수 없게 만드는 단산탕불임약이니라. 백일을 마셨으니 내 자궁은 이제 돌밭이 되어 다시는 생명을 품지 못할 것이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전하의 아이를 갖게 해달라고 빌며 마신 약이 내 씨를 말리는 독약이었다니. 그렇게 쫓겨나 아이를 낳지 못하는 성녀가 되어 숨어 산 지 십 년. 헌데 며칠 전 소인은 장터에서 기절할 듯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행차를 나온 세자 저하의 얼굴을 보았는데 그 얼굴이 전하를 닮은 것이 아니라 중전마마의 처소를 제집 드나들듯 하던 김내관의 얼굴과 판박이었기 때문이옵니다. 하늘이 도우신 것일까요? 내 씨를 말려 쫓아낸 중전마마. 당신이 낳은 그 귀한 아들이 사실은 왕의 씨가 아니라 내시의 자식이라면? 이제 소인은 십 년 묵은 한을 풀기 위해 다시 그 지옥 같은 궁궐로 돌아가려 하옵니다. 그날로 소인은 평생 모은 삿바느질 돈과 숨겨둔 폐물을 전부 꺼냈사옵니다. 목숨을 건 도박을 시작한 것이지요. 궁에 식자재를 납품하는 장사치에게 뇌물을 먹여 침방 바느질하는 곳에 임시 나인 자리를 샀사옵니다. 물론 십 년 전 쫓겨난 옥분인 것을 들키면 그 자리에서 목이 달아날 터. 소인은 얼굴에 먹물로 크고 흉측한 점을 찍고 허리는 구십 도로 굽은 꼽추 흉내를 내며 이름을 개똥이라 바꿨사옵니다. 내 비록 늙고 병들었으나 바느질 솜씨 하나는 조선 제일이요. 그렇게 소인은 십 년 만에 그 지옥 같던 구중궁궐의 문턱을 다시 넘었사옵니다. 복수의 칼날을 품속 깊이 감춘 채 말이지요. 궁궐은 여전하더이다. 권력의 맛에 취한 자들의 웃음소리와 억울하게 죽어간 이들의 원혼이 뒤섞인 그 비릿한 공기. 소인은 침방 구석에 처박혀 밤낮으로 바늘을 놀렸습니다. 제 손끝에서 지어지는 옷은 다름 아닌 제 원수 중전마마의 의복이었지요. 창틈으로 내다보니 중전마마는 십 년 전보다 더 화려하고 기세등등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훤칠하게 자란 세자 저하가 앉아 계셨지요. 사람들은 세자 저하께서 전하의 영민함을 쏙 빼닮으셨다고 칭송했으나 제 눈에는 보였습니다. 세자가 웃을 때마다 입꼬리가 비릿하게 올라가는 모양새, 그리고 귓볼이 유난히 축 늘어진 저 귀. 그것은 전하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중궁전을 그림자처럼 지키는 김내관 그놈의 것이었사옵니다. 소인은 틈만 나면 굽은 허리를 이끌고 그들의 뒤를 밟았사옵니다. 그러다 결정적인 장면을 목격하고 말았지요. 인적이 드문 후원 정자 김내관이 세자 저하의 옷매무새를 고쳐주고 있었는데 그 손길이 감히 신하가 주군을 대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아비를 대하는 어미 아니 제 핏줄을 어루만지는 아비의 눈빛이었사옵니다. 저하, 요즘 기침이 잦으시다 들었습니다.
이 아비. 아니, 이놈이 구해온 도라지청을 좀 드시지요. 고맙네. 내궐 안에서 마음 터놓을 사람은 자네뿐이야. 세자 또한 김내관을 의지하는 눈치였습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더니 천륜을 속일 수는 없었던 게지요. 십 년 전 내 뱃속의 아이를 죽인 그 독한 년이 감히 내시의 씨를 받아 왕통을 이으려 하다니. 온몸에 피가 거꾸로 솟는 듯 했사옵니다. 헌데 더 기가 막힌 일은 따로 있었사옵니다. 밤중에 몰래 대전 근처를 염탐하다가 전하의 침소에서 새어나오는 신음소리를 들었습니다. 으흑. 속이. 속이 타는 것 같구나. 문구멍으로 엿보니 전하께서는 십 년 전에 그 건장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피골이 상접하여 죽을 날만 기다리는 노인처럼 변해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중전마마가 앉아 계셨지요. 전하, 탕약을 드실 시간이옵니다. 이 약을 드셔야 기력을 회복하시지요. 중전이 전하께 떠먹이는 그 검은 탕약. 냄새가 익숙했습니다. 비릿하고 역겨운 냄새. 그렇습니다. 십 년 전 제게 태기를 돕는다며 속여 먹였던 그 단산탕 독약과 같은 냄새였사옵니다. 저 악독한 년이 제 아들의 비밀을 지키기 위해 이제는 지아비인 왕까지 서서히 독살하고 있었던 것이옵니다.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었습니다. 전하께서 승하하시면 저 가짜 세자가 왕이 될 것이고 이 나라는 내시의 핏줄이 다스리는 꼴이 될 터. 소인은 그날 밤 제 손가락을 깨물어 붉은 천에 혈서를 썼사옵니다. 세자는 전하의 씨가 아니옵니다. 김내관의 핏줄이오니 부디 통촉하시옵소서. 그리고 이 혈서를 내일 아침 중전마마가 입으실 새 속적삼의 안감 깊숙한 곳에 꿰매 넣었사옵니다. 중전이 입을 옷에 저주가 아닌 진실을 심어놓은 것이지요. 허나 이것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전하께서 직접 보시게 해야 했습니다. 소인은 목숨을 걸고 전하의 탕약에 들어가는 약재를 바꿔치기 하기 위해 수라간으로 잠입했사옵니다. 십 년 전 제가 물을 깃던 그곳으로 말이지요. 기다려라. 내 내일 아침 내년에 그 화려한 껍데기를 갈기갈기 찢어발겨 줄 테니. 결전의 날이 밝았습니다. 소인은 심장이 터질 것 같은 두려움을 억누르며 찻잔을 든 쟁반을 받쳐들고 대전으로 향했사옵니다. 침전 안에는 도끼 서린 탕약을 마시고 반송장이 된 전하께서 겨우 숨만 붙이고 계셨지요. 잠시 후 문이 열리고 십 년 전 내 배를 갈기갈기 찢어놓았던 원수 중전마마가 들어오셨습니다.
그 옆에는 김내관의 씨를 받은 가짜 세자가 의기양양하게 서 있었고 그림자처럼 김내관이 뒤따랐지요. 전하, 기력은 좀 어떠시옵니까? 오늘이야말로 세자에게 대리청정을 명하시어 옥체를 보존하시옵소서. 중전은 걱정하는 척하며 전하께 옥새를 내놓으라 압박하고 있었습니다. 전하께서는 떨리는 손으로 아직, 아직은 아니다 하며 거부하셨지만 이미 궁궐은 중전과 김내관의 손아귀에 넘어간 뒤였습니다. 중전은 싸늘하게 웃으며 김내관에게 눈짓을 했지요. 그것은 전하께 마지막 독약을 먹여 숨통을 끊으라는 신호였어요입니다. 김내관이 검은 탕약 그릇을 들고 전하께 다가갔습니다. 그 역겨운 냄새. 십 년 전 내 자궁을 망가뜨렸던 바로 그 냄새였습니다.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었습니다. 소인은 쟁반을 내던지고 짐승처럼 달려들었사옵니다. 전하, 그 약을 드시면 아니 되옵니다. 그것은 독약이옵니다. 와장창. 탕약 그릇이 바닥에 깨지며 검은 액체가 튀었고 바닥에 장판이 치익 소리를 내며 타들어가기 시작했사옵니다. 내, 내 인연. 감히 어전에서 행패를 부리다니. 여봐라, 당장 저 미친년의 목을 쳐라. 중전이 사색이 되어 소리쳤습니다. 군사들이 들이닥쳐 제 팔을 꺾었지요. 소인은 바닥에 짓눌린 채 얼굴에 붙였던 가짜점을 떼어내고 굽혔던 허리를 꼿꼿이 폈습니다. 그리고 전하를 똑바로 쳐다보며 피를 토하듯 외쳤사옵니다. 전하, 소인을 알아보시겠나이까? 십 년 전 승은을 입고 억울하게 쫓겨난 무수리 옥분이옵니다. 전하의 흐릿하던 눈동자가 흔들렸습니다. 오, 옥분이라? 네가 죽지 않고 살아있었더냐? 중전은 당황하여 전연이 미쳤구나. 당장 끌어내라. 고악을 썼지만 소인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전하, 저 요사스러운 중전이 전하의 씨를 말리고 내시의 씨를 받아 왕통을 이으려 하고 있사옵니다. 그 증거가 바로 지금 중전마마가 입고 계신 속적삼 안에 있나이다. 뭐라? 속적삼? 어젯밤 소인이 친방 나인으로 위장하여 마마의 옷 속에 혈서를 숨겨두었사옵니다. 당장 저 옷을 찢어 확인하시옵소서. 모든 시선이 중전에게 쏠렸습니다. 중전은 얼굴이 하얗게 질려 두 손으로 가슴을 가렸습니다.
이, 이건 모함이다. 천안년의 헛소리다. 하지만 의심에 싹이 튼 전하께서는 마지막 힘을 짜내어 호위무관에게 명하셨습니다. 무엇들 하느냐? 당장 중전의 겉옷을 벗겨라. 내 직접 확인하겠다. 이거 놓거라. 내가 이 나라의 국모다. 중전의 비명소리가 처절하게 울려 퍼졌지만 호위무관들은 중전의 화려한 당의를 벗겨내고 속적삼의 안감을 칼로 갈랐습니다. 그러자 툭! 제가 밤새 피로 쓴 붉은 천 조각이 전하의 발치에 떨어졌사옵니다. 전하께서는 떨리는 손으로 혈서를 집어드셨습니다. 세자는 김내관의 핏줄이옵니다. 전하의 눈과 귀를 가린 두 연놈을 죽여주시옵소서. 이. 이것이 사실이냐? 전하의 분노 어린 시선이 세자와 김내관을 향했습니다. 사태가 불리함을 직감한 김내관이 세자의 손을 잡고 뒷문으로 도망치려 했으나 이미 문은 군사들에게 막혀 있었지요. 전하, 억울하옵니다. 저 내관놈이 누구인지 소신은 모릅니다. 세자가 겁에 질려 김내관을 밀쳐내며 소리쳤습니다. 제 아비인 줄도 모르고 살려고 발버둥치는 꼴이라니 참으로 비극적인 희극이었사옵니다. 전하께서는 비틀거리며 자리에서 일어나셨습니다. 그리고 김내관과 세자 두 사람을 나란히 무릎 꿇리셨지요. 고개를 들라. 서로를 마주보라. 두 사람이 고개를 들자 장내에 있던 모든 대신들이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겁에 질린 눈매, 웃을 때 올라가는 입꼬리, 그리고 무엇보다 부처님 귀처럼 축 늘어진 귓불. 세자는 전하가 아닌 김내관을 거울에 비춘 듯 똑같았기 때문이옵니다. 내 너를 믿고 내 탕고를 맡겼거늘 감히 내 씨를 말리고 뻐꾸기 새끼를 둥지에 앉혀? 전하의 눈에서 피눈물이 흘렀습니다. 전하께서는 호위무관의 검을 뽑아 드셨습니다. 살려주시옵소서 전하. 제가 죽을 죄를 지었사옵니다. 김내관이 바닥에 머리를 찍으며 빌었지만 전하의 칼날은 자비가 없었습니다. 서걱. 단칼에 김내관의 목이 바닥을 뒹굴었고 그 붉은 피가 중전의 하얀 버선 위로 튀었습니다. 그날 궁궐은 피바람이 불었습니다. 중전은 폐서인되어 사약을 받기 전 외딴 섬으로 유배를 떠났고 가짜 세자 역시 그 뒤를 따랐습니다. 전하께서는 해독제를 드시고 기력을 회복하셨지요. 그리고 십 년 만에 제 이름을 다시 불러주셨습니다. 옥분아, 미안하다. 내 눈이 멀어 너를 알아보지 못했구나. 지금 소인은 정식으로 첩지를 받아 숙빈의 자리에 올랐사옵니다.
비록 제 뱃속은 독약에 타버려 다시는 아이를 가질 수 없게 되었지만 전하께서는 저를 평생의 반려로 여기며 곁을 내주셨지요. 창밖을 보니 유배를 떠나는 폐비의 행렬이 보입니다. 화려했던 가채는 벗겨지고 산발이 된 머리로 끌려가는 저 여인. 십 년 전 빗속에 버려졌던 제 모습과 겹쳐 보입니다. 하늘은 무심치 않다 하였나요? 악은 반드시 멸하고 진실은 반드시 승리한다는 것을 소인 옥분 뼈저리게 느꼈사옵니다.